문종업 씨입니다. 네, 사랑의 하트 한번 날려주세요. 사랑의 하트. 네, 토끼 포즈 한번 해볼까요? 하나, 둘, 셋. 네, 타이틀곡 Gone 포즈 있나요? 하나, 둘, 셋, Gone. 예. 좋습니다. 정면 바라봐 주시고요. 이번에도 손인사 부탁드립니다. 아유, 밝게 웃으시네요. 사랑의 하트 부탁드리고요. 우리 팬들이 좋아하는 토끼 포즈 한번 부탁드리고요. 타이틀곡 포즈 하나, 둘, 셋, Gone. 감사합니다. 오른쪽 바라봐 주시고요. 이번에도 손인사 부탁드리고요. 사랑의 하트 부탁드리고요. 토끼 포즈 부탁드리고요. 네, 타이틀곡 포즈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다음은 유영재 씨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하이파이브까지요. 왼쪽 바라봐 주시고요. 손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기자님들 한 분 한 분 눈맞춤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네, 사랑의 하트 부탁드리고요. 네, 토끼 포즈 또 부탁드리고요. 우리 타이틀곡 Gone 포즈 한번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 셋. 어, 좋아요. 네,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이번에도 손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사랑의 하트 부탁드리고요. 토끼 포즈 부탁드리고요. 타이틀곡 Gone 포즈 하나, 둘, 셋. 야, 우리 아육대 주황후드라는 별명이 있는데, 네, 좋아요. 오른쪽 바라봐 주시고 손인사 부탁드리고요. 네, 유말랑 유영재 씨 포토타임입니다. 사랑의 하트 부탁드리고요. 토끼 포즈 부탁드리고요. 한번 웃어주실까요? 네, 좋아요. 타이틀곡 포즈 하나, 둘, 셋. 아우, 좋습니다. 네, 영재 씨도 무대 준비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다음은 정대현 씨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둥이란 별명이 있는 정대현 씨 왼쪽 바라봐 주시고요. 손인사 부탁드립니다. 또 웃을 때 가장 매력적인 정대현 씨 사랑의 하트 부탁드리고요. 사랑둥이의 하트입니다. 토끼 포즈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네, 타이틀곡 Gone 포즈 하나, 둘, 셋. 야, 춤선이 역시 살아있습니다. 정면 바라봐 주시고요. 손인사 부탁드리고요. 네, 기자님들 한 분 한 분 눈 맞춤 부탁드릴게요. 사랑의 하트 부탁드리고요. 또 토끼 포즈 한번 부탁드리고요. Gone 포즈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오른쪽 이번에도 손인사 부탁드리고요. 한 분 한 분 눈 맞춤 부탁드립니다. 하트 부탁드리고요. 네, 토끼 포즈 부탁드리고요. 껌 포즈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 셋. 야. 감사합니다. 우리 또 무대 준비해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방용국 씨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맏형. 네, 왼쪽 바라봐 주시고요. 손인사 부탁드립니다. 우리 방티스트, 방보살이란 별명이 있죠? 사랑의 하트 부탁드리고요. 네, 이번에 또 토끼 포즈 부탁드리고요. 하나, 둘, 셋. 깡총깡총. <laughs> 네, 마지막으로 타이틀곡 포즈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 셋. 기대 많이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정면 바라봐 주시고요. 이번에도 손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기자님들 한 분 한 분 눈 맞춤 부탁드릴게요. 사랑의 하트 부탁드리고요. 이날만을 정말 기다려 오셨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토끼 포즈 부탁드리고요. 네, 타이틀곡 껌 포즈 하나, 둘, 셋. 아우, 좋습니다. 마지막 오른쪽 이번에도 손인사 부탁드리고요. 사랑의 하트 부탁드리고요. 아유, 좋아요. 토끼 포즈 부탁드리고요. 어우, 토끼 수염인가요? 네. 그리고 껌 포즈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우리 무대 준비를 위해서 또 잠시 퇴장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